이렇게 편지를 쓰는 게 지난 팔 년이 하지만 이제는 함께 그래도 너
주인님, 성에서 마차가 왔습니다. 아가씨를 맞이하러 왔다고 하던데요.
저를 성으로요? 혹시 무슨 일인지 아시나요?
저희는 아가씨를 성으로 모시고 오라는 명령을 받았을 뿐입니다. 어서 마차에 오르시죠.
왕궁까지 잘 왔습니다. 이렇게 성장한 모습을 보니 기쁘군요.
아, 이게 다 왕비 전하께서 이 왕국을 훌륭하게 이끌어주신 덕분입니다.
이게 다 폐하를 위해 바른 말을 아끼지 않은 지식인들 덕분이죠. 내가 오늘 그대를 부른 것은 그대에게 지혜를 청하기 위함입니다.
제 지혜라니... 왕비 전하, 저는 이제 막 사회에 나온 미숙한 사람입니다.
겸손하군요. 허나 보석도 제자리에 있지 않으면 빛을 잃는 법. 인재를 적재적소에 쓰지 않는다면 그 능력도 빛을 잃고 말 겁니다. 이번에 왕립 아카데미가 설립됐다는 것을 알고 있겠죠? 이번에 왕립 아카데미가 설립됐다는 것을 알고 있겠죠? 나는 그대를 이학 박사로 초빙하고 싶습니다.
왕비님...
엠브리오를 지금보다 발전시키려면 그대 같은 지식인의 힘이 필요합니다. 그러니 부디 이 청을 받들어주길 바랍니다.
왕비님이 제 부족한 능력을 높이 써주시려 하시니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제가 앞장서서 엠브리오의 지식인을 이끌겠습니다.
그대의 활약을 기대하겠습니다. 아버지의 이름에 부끄럽지 않은 훌륭한 이학 박사가 되도록 하세요.
세상의 모든 지식을 탐구하는 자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자질은 무엇일까? 그런 질문을 받았을 때 사람들은 사물의 진리를 꿰뚫어보는 현명함을 최고로 꼽을 것이다. 타고난 두뇌와 풍부한 상상력으로 무장한 아가씨는 숨겨져 있던 과학의 신비를 발굴해냈다. 먼 훗날 그녀는 전 세계의 과학력을 한 단계 끌어올린 과학의 사도로 칭송받았다.
언젠가는 밝혀질 것들이었습니다. 그걸 제 손으로 밝히게 된 것이 제 기쁨이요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